좀 나와요.
2점 차여서 아직 어디에 이길지 모르겠습니다.
그렇죠. 이런 게임 끝까지. 아우, 저 주성훈 선수 땀이 보이십니까? 이게, 야, 얼마나 집중하고 있는 건지.
아유, 다이너마이트도 벤치 멤버가 많이 있는데 교체가 안 됩니다 지금.
저거 짜면 나올 거예요, 거의.
네.
예.
김태환이 나와서 반대요.
아, 그럼 좋지 않아요.
하겠죠 이제.
예, 파울 맞아요.
파울 맞죠?
예.
3x3랑 약간 혼동이 좀 있는 것 같은데.
예, 김철이 자꾸 3대3인 줄 알아요. 지금 한솔레미콘 잠깐만, 지금 카이저스야.
네.
한솔레미콘 아니에요, 지금. 네.
한솔 믹서기죠 이제 지금.
예. 오바치인가요? 자,
이거 영향이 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. 지금 이병영과 합을 짝짝짝 맞추고 있었는데.
네. 네, 하윤평이 쉬다 들어왔기 때문에 쉽진 않는데.
네. 네, 기회입니다 지금 다이너마이트는 이제.
자,
왜 안 올렸죠 이거를?
야이!
너무 보였어요 이거는.
네, 그러니까 저거 할 줄 이미 알고 있었어요. 저는. 뭐냐면 레이업을 가는 척이 아니라 가야 돼요.
그러고 나서 줘야 이제.
가는 느낌을 줘서 수비수가 나한테 정면으로 왔을 때 그때 줘야 돼. 안 오면 올라가야 되고.
스텝부터 애초에.
방금은 올라갔어야 돼요. 왜냐 박재욱이가 알고 있었어요. 저 사람 줄 거를. 예. 자, 안영진, 최명락, 안영진.
이병영 포스트 주라고 하는데 안 주죠 지금. 아, 떴습니다.
야,
김태관 선수도 수비를 꽤 잘하는 선수인데.
근데 이런 파울이면 고동민 선수가 아까 그게 좀 억울할 것 같아요.
네.
예, 아니, 김태환 선수가. 아까 김현 선수가 저 정도의 컨택을 했었는데 안 불었거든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자, 나와야 돼요, 나와야 돼요.
안 밀리죠. 빨리 빼야죠 이제.
예.
김현 선수
좋아하는 리듬이에요.
전제 돈다 지금 밑에는.
일어나면 안 되지 않나요?
이거 드리블.
오, 트래블링인데, 에이, 이걸로 치나요? 아, 이건 호심이에요.
김요한.
아, 이거 일어나면 트래블링인데. 아, 제가 해봤거든요, 실제로.
아.
예, 이거는 트래블링이에요.
<laughs>
예. 리바를 잡고 넘어졌을 때 일어나면 안 돼요.
안 되죠, 안 되죠.
예.
드리블을 치면서 일어나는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?
뭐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.
네.
네.
아, 고동민이 많이 힘을 내고 있어요. 송하건 받아줘야죠. 못 넣었어요.
자, 뭐지? 김태환 이거 잘하는 거.
그렇죠. 좋아하는 리듬이에요. 예.
아. 4쿼터라 양팀 다 힘이 빠졌어요, 이제.
그렇죠.
이쯤 되면 이제 한두 골 싸움이잖아요?
그렇죠.
네.
예. 누가 실수 안 하냐 게임이기도 하고요.
네, 그렇죠.
자, 안영진.
쉽게 보면 안 됩니다. 김태환 선수 수비 잘합니다.
나와야 돼요. 트래블링이에요. 맞아요.
아, 맞습니다.
맞아요. 트래블링 모양이에요. 트래블링 모양. 그 모양이 있거든요.
네.
예. 자, 다이너마이트 잘합니다.
네, 방금은 김태환 선수가 안 뚫릴 걸 아니까 help를 안 가니까 이제 볼을 못 빼요, 또.
네. 그렇죠. 그렇죠.
네.
그러니까 안영진 선수가 1대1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에요, 사실.
네.
그냥 가위바위보 이긴 싸움이 아니기 때문에. 자, 주성원 자꾸 넘어갑니다. 오, 뚫렸어요. 파울이요.
이거 파울이죠.
예.
잘 들어갔습니다.
이게 40대 노련미예요.
네.
뭐냐면 바스켓 가면 뚫주지 않겠다. 예.
아.
아, 여지를 안 줘버려요. 아니, 근데 40대 노련한 사람들 다 파울 저렇게 해버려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, 다치지 않는 선에서.
선수 출신들은 볼 딱 받을 때부터 제낄 준비 돼 있으니까 방금 달려들어 버리면은 제껴버려주죠.
그렇죠. 그렇죠.
네.
예. 자, 참 언제적.
오랜만에 보네요, 저거.
네.
네.
이 KCC 경기장에서 <laughs> 이걸 쓰고 있어요.
네, 좋은 경기장에서 참, 네, 마음이 아픕니다.
네. 체육대회도 아니고.
중요한 상황에서 이제 1부가 들어갔나요, 혹시?
자. 네. 안 들어갔어요.
그러면은 29대 31입니다.
누가 이기나요?
지금 카이사 2점 차.
카이저스?
아, 안영진!
야! 야, MVP는 안영진입니다.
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 싶네요.
예. 33인 것 같습니다. 예. 아, 그래요? 저게 맞을 거예요, 그러면. 예.
자, 컷 잘 들어갔고요.
자, 그럼 35대 31이 맞겠네요. 예. 네.
35대 31.
35대 31, 4점 차.
네.
재밌어요.
자, 윤병학. 자,
윤병학, 이병현 같이 뛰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볼 배분이 좀 안 되지 않을까요?
뭐, 아니, 이거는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지키는 농구를.
아, 실수 없이
예. 네, 그렇죠.
얼마 안 남았으니까 다 쥐어 짜내고.
그렇죠.
네.
그리고 김철이 퇴장당했으니까 맞아요.
아, 맞네요.
예. 나와야 돼요, 나와야 돼요.
이완 늦었어요. 막혔어요, 막혔어요. 아, 굿디예요.
아이고. 자, 어쩔 수 없어요. 세월의 무게예요. 예. 본인도 웃어요. 아, 내가 옛날이었으면.
아, 두 명 붙이고 올렸죠, 그냥.
예. 그렇죠.
김태환 스킬 좋아요. 아,
이야, 김태관 왼쪽이에요. 왼쪽을 잡아야 돼요. 물론 오른쪽, 예, 물론 이제 오른쪽 안 간다는 뜻은 아니지만 오른쪽으로 가면 확률이 조금 떨어집니다.
오른손잡인데 왼쪽이 너무 좋아요.
이병영 중요할 텐데, 어휴, 빠졌어요.
아, 이거 맞나요? 미나요? 밀어야죠. 주성원 밀어야죠. 아, 잘 세웠어요. 잘 세웠어요.
네. 박재우, 주성은 싸야죠.
주성원 쏴야죠. 쏴야죠.
됐어요.
주성원, 아,
괜찮아요. 아, 괜찮아요. 이런 건.
잘 쐈어요.
예, 예.
잘 쐈어요.
아, 괜찮아요. 예.
저희 의자 앉아도 될까요? 이거 아니.
네네, 뭐.
괜찮으시죠?
아, 앉아있자.
자, 35대 33.
한 골 싸움입니다. 지금 쫄깃쫄깃하네요.
카이저스가 내용은 좋은데 점수 관리를 좀 못하는 느낌이 있어요.
파울 관리도 좀 안 됐어요. 네.
네.
벤치에 많이 앉아있지만 교체할 선수가 많이 없거든요. 물론 김철 선수가 파울 관리를 또 했어야 되는데 이게 3x3라고 생각해서인지 파울 관리가 안 됐네요.
그렇죠. 맞아요. 자, 33대 35고요. 윤병학. 오! 연결 동작이. 와.
투샷으로 가나요?
진짜 옛날 크로스오버예요. 아, 잘하네요. 아직도. 아, 좋습니다.
비주얼은 동네 어디 가도 있을 것 같은 아저씨인데, 네.
예, 동네 아저씨가 너무 잘해요.
스킬은 어우, 아유, 놓쳤네요 하나.
예. 자, 3점 차고요.
자, 주성원.
넘어가야죠, 이제. 그렇죠.
아, 김태관. 김태관 스텝 백 빠졌어요.
김태환 스텝 백.
빠졌어요.
아, 고동민! 아, 파울성이 좀 있지 않았을까요?
오. 네. 자, 고동민 집중력 좋습니다.
고동민 열심히 합니다.
1점 차 아닌가요?
맞습니다. 1점 차입니다.
자, 30대 35. 안영진 안 줘요.
아, 김태환 좋습니다. 수비 좋습니다, 김태환.
최명락. 잘 줬어요. 야, 야.
아, 좋았어요. 수비 좋았어요.
잘 줬고요. 가나요, 송학원.
붙이나요? 너무 높아요. 너무 높아요.
오!
아, 이런 실수를
아, 송학원. 멧단질 해야 돼요. 이게 강팀과. 예.
붙여보는 건 어땠을까요, 차라리.
그렇죠. 차라리.
이렇게 실패할 거면은.
예, 차라리 하고라도 오면.
네.
자, 아쉽네요.
1점 차입니다, 이거. 아, 이병혁 노련해요.
야, 이병혁. 야, 이거는 참 비선출이 받기 힘들다. 예, 냉정하게.
네, 주성호 선수가 못하는 게 아닌데.
예. 예, 이 리듬은, 아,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.
네.
아, 송학원 레이업 갔었어야지.
아, 자유투가 안 들어가네요. 수비 리바운드가 점프를 빨리 불어줘요.
오?
빨리 불어줘야죠, 이런 건. 빨리 불어줘야죠, 이런 거는.
야, 고동민.
네, 빨리 불어줘야죠. 고동민 맘 먹었네요, 진짜로.
아, 좀 아쉽겠네요.
네. 박스가 안 됐다기보다는 공이 너무 길게 튀었죠.
그렇죠. 근데 그것도 말을 해줘야 돼요. 야, 자유투 쏜다, 백반 문다, 공 멀리 튄다.
그렇죠. 그렇죠. 네. 고동민 선수가 슈터 박스 안 하고 달려 들어와 준 게 그래도.
그렇죠.
아, 아무래도 윤병학 선수가 공격을 하지 않을까.
그렇죠.
줄 데가 없거든요, 마땅히. 예, 결국에는.
자, 윤병아.
갈 곳은 정해져 있습니다.
그냥 가는 스크린 없이 아이솔레이션이네.
자신 있다는 거죠. 자신 있다는 거죠.
예.
미스매치입니다, 지금. 와, 손모가지가
야, 윤병아. 야, 윤병아.
잘하네요.
아니, 옛날 개인기야. 요즘 거 아니에요. 옛날 거야, 옛날 거. 예. 옛날 비디오 테이프 개인기인데, 무 리프팅으로 렉스로너 따당 떨고, 직진 뽑은 다음에 원발로 쏴버렸어요. 야.
몸 관리가 잘 돼 있는 건가요?
아니, 몸 관리가 아니에요. 몸 관리도 안 돼 있어요.
기술이야.
기술이요. 야.
자, 지금 3점 차입니다, 이제.
거의 뭐, 나 프로 15년 했어. 에이.
수도권 가서 뜁니까?
아, 또 그렇진 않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
예, 그렇진 않는데, 예.
<laughs> 냉정하네요. 자, 남은 시간 18초인데 3점 차.
누구 정도 하는 것 같아요? 수도권에서.
그냥 옥범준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예.
오.
그냥 A급 선출인 것 같아요. 젊었으면 맞는 말씀이죠. S인데, 네.
젊었으면 S다.
까먹은 것도 오늘 많아요, 사실. 솔직히 말하면.
다이너마이트는 3점으로 가야겠죠, 아무래도. 연장을 갈 건지, 2점을 쏘고 빨리 파울 작전할 건지.
2점을 쏘고 파울 역전을 할 필요가 없죠, 상식적으로. 예.
3점 가야지.
3점 가야죠, 무조건.
3점 가야죠.
왜냐면 선수 타임이 없는 룰이기 때문에.
네, 누가 쏘냐인데 지금 이제
아예 잡힌 사람이 쏴야죠.
시간은 18초입니다.
4명이 쏠 수 있기 때문에.
턴오버만 안 하면 일단.
예, 일단 박재욱이 먼저 잡는 걸로.
아, 윤병학이 막네요, 박재욱을. 아, 이걸 막았어요.
와, 야, 윤병아.
윤병이. 아,
야, 이병.
전주는 아직도 카이저스네요.
자, 가해졌습니다. 자, 점수 몇 대 몇이죠?
38대 35로 카이저스가.
카이저스. 예. 아, 축하드립니다. 우승할 자격이 있는 팀이었고, 아, 결승 너무 재밌었습니다.
네,
수고하셨습니다.
좋습니다.